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16편 3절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의 모든 즐거움이 성도에게 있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성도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의 도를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사람이 성도이지요. 주 예수님을 가장 첫자리에 모시고 따라가는 제자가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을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의 길을 걸어가며 넓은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혀의 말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 혀로 악을 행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부합니다. 그러므로 시편 14편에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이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시편 14편 1절로 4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14편 1절로 4절에 그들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습니다. 행실이나 올바르게 하면서 그런 말을 하면 이쁘기라도 할 텐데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일도 없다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이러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좁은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이는 이 땅에서 희귀한 사람들입니다. 좁은 길을 찾는 사람이 적습니다. 악의 대세를 거스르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하늘에서 굽어 살피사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면서 즐거워하십니다. 성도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들을 보고 있노라면 그저 쳐다만 보아도 기쁨이 되고 저절로 얼굴에 아빠 미소가 지어지며 즐거움이 됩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스러운 아들, 딸들입니다. 나의 존재만으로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존귀한 존재이며 기쁨과 즐거움의 아들이라니 무한 영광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눈에 스포트라이트에 비춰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주님 보시기에 귀중한 보배와 같은 존재입니다. 잘난 것 없지만, 받은 은사 적지만, 뛰어난 능력과 지혜 없지만 단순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뜻을 순종하며 살고 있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자신이 주님을 위하여 오늘 무엇을 해드려야 하나요? 주님께 아뢰입니다. 오늘 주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이까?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행하리이다. 스데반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생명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유대인들의 미움을 사서 돌에 맞아 순교하였습니다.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하늘에 계신 주님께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에 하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차마 앉아서 그 광경을 보지 못하시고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그 광경을 주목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로 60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도행전 7장 54절로 60절은 스데반의 순교하는 장면입니다. 이 구절은 시편 말씀처럼 하나님의 모든 즐거움이 성도들에게 있으며 성도들의 말과 행동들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주목하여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말씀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스데반의 그 놀라운 헌신과 용서, 그리고 충성과 사랑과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보시다가 스데반의 순교하는 장면에서 예수님도 감동하시고 우편 보좌에서 일어서서 그 광경을 쳐다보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에 믿음으로 증거하는 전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을 보시고 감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순교당하는 장면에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스데반의 순교를 존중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이러니 우리 제자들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겠습니까? 마땅히 전심으로 살아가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과 뜻을 따라서 순종해야 함을 다시 한 번 더 다짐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성도들과 제자들의 삶에 있사오니 당연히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아야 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전심으로 순종하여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저를 주목하여 항상 보고 계시니 마음이 든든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바라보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성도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7월 8일 금요일 새벽 5시.